본격적으로 여행을 시작합니 오케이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튜미입니다 지난 3월 3박4일간 홍콩 마카오 여행을 갔다 왔는데요 4일간의 모든 일정이 재밌었고 인상적이었지만 가장 강렬하고 최고의 경험은 역시나 마카오 타워 번지점프와 타워클라이밍입니다. 마카오에서의 번지점프와 타워클라이밍은 여행 계획을 세울 당시부터도 가장 기대되고 흥분되고 짜릿한 부분이었어요. 그외 일정도 모두 기대됐지만 번지점프와 타워클라이밍에는 비교 불가가였죠. 그만큼 가장 기다려지는 활동이었고 실제로 직접 체험한 후의 감동은 그 무엇보다도 압도적이었죠. 정말 극한의 도파민과 엔돌핀 을 뿜어낸 최고의 경험이었습니다. 저는 클룩 어플을 통해 미리 예약 을 했는데요 번지점프의 경우 1인도 예약이 가능하지만 타워클라이밍 은 2인부터 예약이 가능했어요. 하지만 당시에 혼자 오셨던 분도 있는 걸로 보아 현장에서는 1인도 예약이 가능한 것 같아요. 번지점프의 경우 11시부터 18시 30분까지 30분 단위로 예약이 가능 했고 타워클라이밍의 경우 15시 단일 타임이었습니다. 참고로 마카오타워 밑 근처에는 어디 먹을 곳이 없어요. 샤워에 있는 360도 레스토랑 뷔페 밖에 없습니다 제가 갔던 런치 기준 인당 약 6만원 정도였고요 상당히 만족스러운 식사였지만 역시 비싼 감은 있더라고요 구체적인 설명과 후기, 예약 관련은 더보기 설명에 적어놓을게요 이제 영상으로 보시죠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운영한 처음으로 점프하는 거 Yeah In Macau, yeah? Yeah Do you want to say something before you go? No you oh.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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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No? No Bye Look up to the video. see ya Yeah, okay Let's walk Okay, stop Stop Now, walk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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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See you later Okay Copy that See you See you Okay, let's Okay, right, walk in Oppa, let's go up Let's go Keep walking, keep okay. keep walking, keep walking, keep walking, keep, keep, keep the okay. the more. More. Okay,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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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More. okay. okay. Now look up for the... Okay, okay. let's go! Woo! Over. Woo! Okay! Up up. Hey! 오, okay. oh, congratulations! <sighs> Welcome to Sky Park Macau Tower, Tower Crown. Now, k a y hello. Hello. Congratulations. Thank you. Yeah, okay. Good. What feeling? Absolutely good. <laughs> 최고입니다. Macau Tower 꼭 보세요. <laughs> Best experience. Uh. 최고의 경험. 어, 오케이, 오케이. See you next t i m 마카오 타워 그리고 번지 점프와 타워 클라이밍 극한의 도파민과 엔돌핀. 평생 잊지 못할 최고의 경험입니다. 여기까지 춤쉬었습니다. 감사합니다.